예, 앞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아까 이렇게 분해하면서 나오는 거 여러가지 비철 종류, 예, 부품, 예, 앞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런 종류, 하여튼 분해하면서 나오는 거 짜잘한 거 모아놓은 거하고 냄비 몇 개 하고 이렇게 팔러 갑니다. 예, 양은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이게 짜잘한 게 돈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한번 영상을 찍어 봅니다. 예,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안 나왔습니다. 이제 예, 뭐 고철도 많이 안 나오고 해가지고 팔 게 별로 안 나와가지고 집에 이제 그거는 좀 쟁여놓고 모아놓고, 요럴 때는 이제 이렇게 모아놔는 거, 예, 분해하면서 이제 제가 여러 가지 분해하죠. 그럴 때 나오는 이런 짜잘한 거, 예. 고철이라면 돈이 안 나겠지만은 요런 비철, 뭐 구리, 비철이라 하면 이제 철이 아닌 것을 모두 통틀어서 비철이라죠. 구리, 알루미늄, 뭐 황동, 백동 뭐 이런 거죠. 예. 그 다음에 주석, 청동 뭐 이런 종류가 전부 다 비철이죠. 이런 걸 모아놨다가 이제 짜잘하니까 부품에서 추출한 거죠. 예, 부품에서 추출한 걸 이런 걸 모아놨다가 이제 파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집에 이제 오늘 팔 게 없다. 어제 이제 수입이 별로 없다. 이럴 때는 이런 거 가지고 이제 하루 수입을 또 대체하는 겁니다. 예. 다 방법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비가 와서 일을 못 한다든가 뭐 특별한 경우 이 볼일이 있어서 오늘 작업을 못 했다. 이럴 경우에는 이런 것 가지고 또 하루 수입을 잡는 겁니다. 예. 고물상이 다 왔는데 오늘 고물상 또 바쁠 것 같네. 일단은 그렇고. 자, 요런 구루마. 아, 요런 구루마를 하나 사야 돼. 안녕하세요.
좋네. 벌써
아, 자.
이건 똑같잖아.
오늘 이제 이렇게, 예, 부품 종류입니다. 부품 종류.
이게
뭐 아연하고 뭐 고철하고 몸들 짬뽕.
예, 아니, 뭐 고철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짬뽕이네.
이렇게, 고철이 어디 있습니까, 고철.
아연하고 고철하고. 이거는 전부 고철이에요. 이게 자석이는 안 붙어. 근데 고철이다.
자석이 안 붙어도 고철이에요.
예.
요것도 가지고 그러면. 예, 요것도 뭐, 요거 제가 뭐 분해하면서 나오는 거 여러 가지. 이것도 고철은 없던데. 내가 다
아이고,
고철을 빼놓고 다 가져왔는데. 야, 이건 아니고, 이거는 뭐, 고철이 없습니다. 분해하면서 나온 거라가, 선풍기 분해하면서 이렇게 나온 거야.
선풍기 분해항에 나와서 고철이 있습니다.
고철은 물론 있죠. 고철 빼고 갔다니까요. 고철 빼고 갔다. 야, 이런 거. 야, 이런 거 단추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분해하네. 단추. 이런 거 선 종류. 이런 거는 그건데. 저거 있잖아요, 저거. 낚시할 때 나오는 거야. 낚시할 때 나오는 거야.
몇 삐리지다.
18.2.
갖다 내비리려고? 갖다 내비릴 데 있나?
아, 이거는 가져가야지.
해야지, 요는 얘는. 우리 가면 시래기
얼마나 되겠는데? 이거 전부 고철로 취급합니까?
예, 주방에서 나오는 거 전부 고철입니다.
아, 주방 고철. 이런 거. 이게 다 고철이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자, 오늘 다 팔았습니다. 예. 이게 뭐 주방용품은 고철로 취급하니까, 예. 23,000원. 23,000원. 예, 그렇긴 해. 비철 저 종류, 그냥 비철로 이런 뭉뚱그려 보거든요. 왜냐? 알루미늄 뭐, 여러 가지 막 섞여 있다 하거든요. 섞여 저렇게, 저런 거는 뭐 짜투리 고철이기 때문에 성분이 여러 가지잖아요. 뭐 주석, 뭐, 황동도 있고, 우리가 황동이라는 신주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막 섞여 있어 버리면은, 여기서는 뭐, 그걸 하나하나 일일이 부품 하나하나 그걸 분리를 해가지고 무게를 잴 수 없잖아요. 그래서 뭉뚱그려서 비철 얼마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지만 비철도 상당히 이제, 예, 돈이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예, 돈이 됩니다. 이렇게 모아놓으면은. 예. 그리고 이제 주방용품, 요새는 뭐, 여기는 다른 거는 다른 몸에서 모르겠는데, 주방용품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주방용품 뭐 뚜껑 같은 거라든가 뭐, 그 다음에 국자 뭐 이런 종류 있잖아요. 그런 주방용품은 전부 다, 예, 스틸로, 자석이 안 붙지만 스틸로 취급합니다. 그렇게 고물 측정하네요. 뭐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간에. 오늘 23,000원 버렸습니다. 이렇게, 예, 어제 이제 수입이 이제 고물 수입이 없는 날은 이렇게 이제 또, 집에 모아놨던 거, 분해하면서 모아놨던 거, 이런 것 가지고 또 하루 수입을 이렇게 잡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